그러니까 둘 다 꼴값을 떨고 있는 거예요. 시오니스트들도 하나님께 이 하나님께서 세워준, 이게 착각하는 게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세워준다래요. 근데 그, 그 근거가 뭐냐? 아이러니하게도 구약이 아니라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예언 때문에 무화기, 무화과 잎이 유연해지면 열매가 아니라 잎이. 그러니까 나라 건국은 이미 예수님께서 예언한 거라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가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통파가 착각하지. 문제는 시오니스트가 그 이 하나님께서 세운 나라는 이 예루살렘을 복원하고 메시아의 재, 재림을 뭐, 뭐 만들고 그도 계속 빨리 예수님 곧 오시니까 마음에 중, 주, 정신을 차리고 마음에 다 준비를 해라. 그리고 이제 그 나아가 무화과 잎이 유연해지기 때문에 이스라엘 건국이 됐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떠돌고 있는 이 띨띨한 유대인들 다 몰려, 몰려오라. 이제 이제 때가 됐으니까. 여러분 왜 지금 왜 지금 빨리 전 세계 모든 유대인들이 지금 이스라엘로 와야 되는지 아십니까? 그것도 재밌어요. 이 휴거가 되고 이제 대환란 시작되면 그 휴거 된 다음에 이 전 세계 갖고 있는 유대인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누구 때문에 예수님 안 믿고 어? 이 생지옥 대환란에 떨어지게 됐는데 이 유대인들이 이, 에? 틈만 나면 기회만 있으면은 어, 멍청한 이방인들 현혹해가지고 아 기독교 그 가짜야, 성경 가짜야, 예수님 사기꾼이야 이런 식으로 온갖 더러운 선전 선동 채통 막 해가지고 어 자기가 지금 대환란에 남게 됐는데 이 사람들 그거 그걸 모를 것 같아요. 그 상태면 가만히 놔둘 것 같습니까 유대인들? 그러니까 피바다가 되는 거예요. 지금 누가 어느 나라에서 제일 많이 유대인들이 뒤져나갈 것 같습니까? 미국이에요, 미국. 미국, 미국에 있는 유대인들은 정신 못 차렸어요, 아직도. 미국에 있는 유대인들은 살아남지 못해요, 그냥. 어? 최소 구십 퍼센트 이상 학살한다고. 또 미국이 어떤 나라예요? 미국 놈들이 얼마나 쓰레기들이. 특히 그런데도 예수님도 심지어 안 믿는 놈들이. 인디언 학살을 누가 했는데, 인디언 학살을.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유대인들을 하나님께 다 쳐가지고 다 그 나라가 막 혼란스럽게 아르헨티나 뭐 이런 나라를 다 혼란스럽게 해가지고 유-, 뭐 유럽의 유대인 학살은 말할 것도 없고 다 이 강제로 이스라엘로 다 오게 만드신다고 계속. 코로나 때문에 특히. 근데 미국에 있는 그 있었는데 아주 뻗떡대고 우리가 왕이, 우리 왕이다. <laughs> 나는 왕이다. 응? 얼마나 이놈들이 교만하고 미국에 있는 교만하고 쓰레기 같으면 뭐라고 티, 어떤 뭐라고 써져 있는 티셔츠를 입고 다니니까 미국에 있는 유대인들은 미국아 걱정 마, 우리가 뒤에 있어. <laughs> 응? 진짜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정신. 지금 세상 돌아갈 꼬라지를 보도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 이팔 전쟁 원인 제가 몇 번이나 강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놈들이 이 간이 배 밖으로 나가지고 감히 그리스도인들 대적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버르장머리를 고치는 거예요. 왜 하마스가 쳤을까요? 이스라엘 하마스. 원래 그러려고 만든 게 팔레스타인이 특히 가자지구. 옛날 참 희한해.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번 이팔 전쟁을 통해서 한 가지 엄청난 사실을 전 세계에 알려줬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이스라엘 민족이 왜 저 꼬라지 저 모양 저 꼬라지 사는 거냐? 얘들이 역사를 망각해요. 뭐예요? 역사를 망각해요.
어? 맨날 나쁜 짓 할 때 역사 핑계 대지만 실제로 역사를 망각해. 아니 이번에 이팔 테러, 이팔 전쟁이 시작이 언제 시작됐냐면 그 악명 높은 사 차 중동전, 이스라엘이 그냥 개박살이 나가지고 그냥 피바다를 만들어버린 그 악명 높은 사 차 중동전 다음날 벌어진 전쟁이라고. 아니 <laughs> 유월 아니 유월 이십육일 날 만약에 육이오, 예, 북한군이 다시 쳐들어오면은 어떻게 할 겁니까? 그 보초수도 장군부터 다 처형시켜버려야 돼요. 유월 이십육일 날 만약에 전쟁 터지면 다시 육이오 터져가지고 또 개박살나면, 어? 예, 특히 이 만약에 지금 그런 일로 쳐받게 되면 실제로는 이 대통령 총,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도 잡아다 총살시켜버려야 돼. 그 등신 같은 놈은. 아니, 한, 다른 날도 아니고 이 유월 이십육일 날 졸다가 당하면 그게 말이 되냐고. 그거 똑같아. 사 차 중동전은 지금 생각 있는 이스라엘들은 다 이가 갈리는 전쟁이에요. 어때 기습적으로 하도 당해가지고. 그때 똑같이 당한 거야. 똑같이 창의적인 방법으로. 예? 그때는 물대포로 모래장벽 딴 거 다 치우고 그냥 바로 돌파해버렸는데 지금은 패러글라이딩하고 막 아이고 저 그거에 당하냐. 예? 사람들이 하마스가 어떤 놈인지 모르는데 이 우리, 우리나라가 싸우고 있는 북한도 저 거지 국가니 뭐, 뭐, 쓰, 거지 새끼니 뭐 구걸한다니 그렇게 해도 하마스는 거기다 북한은 하마스에 비하면 진짜 말 그대로 양반이고 하마스는 쌍놈이 쌍놈이 왜 거지지 그냥 진짜. 뭐가 있습니까 저 나라에? 미사일도, 미사일도 수도관 뽑아서 만드는 나라에 저 나라는 나라도 아니고 저건 뭐 그냥 테러 단체고 그냥 하마스는 저런 놈들한테 처맞은 거예요. 세계 최강이라고 큰 소리 치던 이스라엘이. 왜 하나님이 저주를 받으니까 그냥 속절없이 당하는 거예요. 왜 저주를 받았냐 이거야. 그러면 여기 나온 히스기야 왕의 아들과 똑같아. 은혜를 은혜로 아까 말했죠. 그렇게 울고 불고 매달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을까? 그래서 불쌍해서 축복하신 거야. 아, 십오 년 더 연장. 아, 세상에 수명 십오 년 세상 살다가 수명 십오 년 연장시킨 사람이 세계 인류 역사에 몇 명이나 됩니까? 인류 역사에. 예? 뭐 전설 속에 나오는 뭐, 뭐 요정의 뭐, 뭐 요정한테 뭐 잘 보여서 했다는 그런 전설 말고 진짜 공식적 역사에 공식 역사에서 내가 알기로 이거 이, 이 히스기야 말고는 없어요. 그런데 얘가 어, 얘 하고 나서 어떡합니까? 아, 뭐 바빌론에서 아이고 이제 병 났다고 축하한다고. 그때 당시 히스기야가 아시아 십팔만 오천 명을 손 한 방, 손에 피 한 방 안 묻히고 그냥 다 몰살시켜버렸어요. 하룻밤에 천삼백 명이 와가지고 다 쳐가지고 세계를 호령하는 당시에 진짜 미국 같은 미국의 심지어 여러분 당시 싸웠던 히스기야가 싸운 적도 싸우진 않았죠. 그냥 하나님께서 아유 하나님께 아유 이, 이, 이 산에 저 쓰레기가 사, 이 아시아 산에 와 있으니까 하나님 좀 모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 건방진 하나님을 혼내주겠다고. 이게 무서운 게 십팔만 오천 명 죽였고 근데 산헤립은 무서워서 도망가서 자기 신전에서 기도하다가 아들이 뒤에서 찔러서 죽였어요. 얼마나 저 사람들이 아주 그때 그냥 안 거야. 아, 이게 하나님이다. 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켜서 기거만장해가지고 다 쓸어버렸다고. 어? 신은 뭐 하나님 가짜다 이러고 개소리 빠다가 그냥 십팔만 오천 명을 다 현장에 쳐 죽여버렸다고. 싸움 한번 하지 못하고 삑찍, 심지어는 십팔만 오천 명이 밤새 죽어나가는데도 소리 한번 못 지르니까 일어나 보니까 다 뒤져 있는 거야. 일어나 보니까 비명도 못 지르고 다 죽인 거야. 십팔만 오천 명이. 이, 여러분 아실까? 병자호란 때 쳐들어오는 새끼도 십이만밖에 안 돼요. 병자호란 때 쳐들어오는 새끼도. 이 당시 아시리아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아야 될까요? 엔지니어라는 말을 들어보셨으니까 엔지니어, 영어 단어. 이 엔지니어가 그 아시리아에서 유래된 말이에요. 왜 엔지니어가 유래됐냐? 그 전까지는 전쟁하면 그냥 몰로 그냥 뭉쳐다녔어. 에? 근데 이 아시리아 제국은 어떤 짓을 했냐면 기계 장비를 그때부터 많이 만든 거예요. 전, 이 전쟁 전문 기술자들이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엔지니어란 말이 아시리아에서 유래된 겁니다. 그런 나라, 그런 나라가 그러니까 기고만장해가지고, 어, 뭐, 하다가 이제, 이제, 이 자식, 막 이렇게 하나님께 혓바닥 뽑아버리기 전에. 물론 혓바닥 뽑았다는 게 아니라 그냥 버르장머리 고쳐놨다는 얘기지만, 그런 축복을 하니까 바빌론 같은 유소 대단한 나라도, 바빌론이 어딥니까? 심지어 유대인, 유대인 아브라함의 고향이 바빌론이에요. 갈대아 우르. 어? 갈대아 지역의 갈대아 우르 바빌론이에요. 걔들이 와가지고 아유 대단하다, 훌륭하다, 멋있다 하니까 애가 기고만장해가지고 다 보여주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저주를 내니까, 아 하나님께 경배를 드려야지. 하나님께. 아 이것도 하나님께, 하나님 이게 다 같이 성, 다 같이 성전, 얘는 너는 이방인에게 들어오면 안 되니까 앞에서 절이라도 하시오 이렇게 해야지. 아 뭘 잘났다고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가지고 있고 이것도 그렇게 교만하게 까불니까 저런 이상한 사람이 다 태어난 거예요. 저런 이상한 사람이. 아니 그래도 왜 하필 쟤한테 또 왕이래? 아들이 없어. 왜 쟤한테? 아니 내 막이야 모르겠지만 안 봐도 뻔, 안 봐도 뻔하지 뭐. 교만하니까 뭐 내가 이랬다 저랬다 내가 누구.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사람이 신실했던 그리스도인이 마태야 갈 때 가장 첫 번째로 드러난 특징이 뭔지 아세요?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어요. 구원 감별사가 돼서 너 구원 안 받은지 안 받은지 내가 감별해줄게. 나한테 구원 고백해봐. 아 미친놈 지가인데 왜 자기한테 고백하는 거야? 그런 새끼 몇 명 만나봤어요. 어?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거 자기는 구원 간증 안 해. 나보고 가, 간증해보래. <laughs> 왜? 꼬투리 잡고 해야 되는데 만약에 먼저 간증해버리면 간증할 게 뭐 있어요? 딱 들어보는데 나도 그렇게 믿어. <laughs> 똑같이 믿어. <laughs> 그러면 된 거지. 어, 그, 그걸 어떻게 꼬투리 잡아? 자기도 그렇게 믿고 있는데. 그러니까 자기는 안 한다고. 이런 더러운 짓도 많이 하는데 특히 중요한 특징이 뭐냐? 얘기를 하다 보면 그렇게 내가, 그렇게 나는, 그렇게 나를 나, 엄청 찾아. 나, 내가 누구고, 내가 어떤 사람이고, 아니 하나님이 어떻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하나님이 나한테 어떤 은혜를 끼치고, 나는 나 같은 쓰레기를, 나 같은 죄인을, 나 같은 등신을, 나 같은 머저리를 이런 거 얘기할 때 써야지. 나는 그런 근데 보통 그런 사람은 나를 많이 씁니까? 어? 사람이 그래도 <laughs> 최민영인데 그러니까 유독 얘기를 하는데 내가 어떻다 내가 뭐렇다 이런 거 많이 한 사람은요, 이 마태가 슬슬 가기 시작하는 그리스도. 신실한 사람이 특히 그러면 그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멀쩡한 사람도 그런 식으로 하면 뭐 성격 이상, 성격 파탄인 건데, 그러니까 이런 므낫세가 태어난 거예요. 므낫세가.